1, 2단. 그 상대는 가로시.
아, 허수아비는 빡세요. 허수아비는 빡세. 이거 허수아비 잡으려면 지옥박쥐가 나가야 되는 건데 지옥박쥐 전에 죽을 수 있거든요? 얘는 이겨. 자, 이렇게 컨트롤전은 조주사 던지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저 우주선들 죽고 나서 해야 돼요. 아, 근데 저코 부품 서치가 아예 없어요. 이 덱 저코 부품 찾으면 어그로도 쉽게 잡거든요? 지금처럼 1코에 무기 차고 3코에 얘 나가면 저코 은근히 잘 잡는데 문제는 저코 하수인 서치가 아예 없다 보니까. 야, 해충도 넣네? 어그로 잡으려고? 별거 다 쓰는구나. 이거 아방수 합시다. 여기서 아방수 나온다는 확신이 없어서. 이거 어그로 학사가, 아니 어그로 학사래. 우주선 악사 저도 100, 100, 200판? 가까이 했는데 1, 2, 3 우주선을 뽑으면 어그로도 쉽게 잡아. 근데 문제는 1, 2, 3 못 잡으면 그냥 명치 허벌이거든요? 그냥 가드 내린 권투 선수랑 다를 바가 없어서. 지옥박쥐를 미리 뽑아? 그건 실력의 문제가 아닐까요? 라고 할 뻔. <laughs> 모든 생명체를 멸하라. 어떻게 전사들은 적대적 침략자의 안전고구를 쓰냐? 이 안전고구를 아예 안 쓰는 사람도 많아. 이래서. 뭐가 나올까요? 아, 아방수가 나왔네. 아, 지옥박쥐가 나와야 되는데. 아, 씨, 66, 33%가 나오냐? 이 사람은 안 쓰긴 했지만. 아무튼 얘 조주사도 나갈게요. 조주사로 부활합시다. 도리안 나다가 부활! 좋아요. 아감마감보다 도리안이 먼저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. 야, 이걸 써? 씨, 이걸 쓸 줄 상상도 못했네. 자, 막아줘.
쾌술사 같은 거 하다 보니까 7000등까지 내려왔는데 5자리 마감할 때 이번 달. 근데 쾌술사 콤보 맞으면 어지럽긴 하던데. 나의 목소리를 들었다. 아, 잡지 마. 아, 이러면 오른쪽에서 나온 반풍 규정을 대충 가동 완벽. 킬각이죠? 는 아니구나. 잠깐만. 킬각 아니네? 킬각이라 생각했는데. 체력이 너무 높아. 방울 이러면은 킬각일 가능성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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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습니다. 무한리필, 박밀 상관없어요. 잠깐만, 이거 몇 딜이냐? 아, 이런 킬각은 안 나오나? 아, 잠시만요. 얘가 좀 죽을 것 같은데? 해보죠. 대충 죽을 것 같거든요? 네. 대충 죽을 것 같으니까. 오, 딱 딜. <laughs> 나이스!
1, 2단
1, 2단.
마그니
이거 첨보만 나오면 짱인데. 아, 아쉽다. 아, 진짜 이러면 어그로도 잘 잡을 수 있거든요? 여기서 차원핵 아니면 저 지옥박쥐, 엑소다리 이렇게 3개 중 하나 찾아봅시다. 어우. 자, 명치 후드려 패러 갑니다. 무서운 건 이제 유출이 있으면 <laughs> 끝장난다는 거긴 한데.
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.
엑소다르냐 차원핵이냐. 그러니까 지금 엑소다르 하면은 뭐 어차피 부품해야 돼요. 아, 근데 엑소다르 합시다. 아, 이거 솔직히 화학물질 유출 있을까봐 겁나는데. 뭐야, 오른쪽이니 설마? 네, 부품 리필하려고 그냥 집었습니다. 어? 유출 없나 보다. 유출이면 내고했거든요? 네, 방어도 1 더 쌓아야 돼서. 근데 아니네? 아닌 것 같은데? 뭐야, 아니네? 파멸을 느껴라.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이거 킬 안 나오나? 잡으면? 아, 안 나오겠네. 이거 그냥 명치 8딜 맞고 어차피 얘 죽으니까. 지금 없는 거거든요? 저러면? 아니, 그냥 지금 해도 돼. 지금 안 할 이유가 없지. 이거 네. 부품? 부품? 부품. 부품? 부품? 공격력은 에바고 부품이 나올 듯? 해가 꽉 차진 않으니까. 이거 공격력도 오르니까. 7코에 뭐 할 거 없을 텐데? 움브라 정도인데 움브라로 정리 못하니까. 화학물질 유출? 아, 안정곡을 부품 분쇄기. 아, 이건 아니고. 이러면 좋아요. 근데 23딜이야. 더 넣어야 돼, 님. 부품 분쇄기 하면 질리악스 안 나와? 어? 이런 킬이지. 네. 뭐 썬퓨리 없어도 킬일 것 같은데? 지금 하는 거 보면? 아, 그대가 이겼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